보리떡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그 대개 이제 월 초에 보리떡 기도회를 합니다마는 벌써 두 번째 보리떡 기도회가 되었습니다. 어, 이번 주제는 눈을 높이 들어 창조주를 보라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어, 우리가 이 주제를 보는 이유, 이유가 금년에는 예수 시작이라고 하는 그 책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어, 창세기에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바로 그 창조하신 그 창조주를 눈을 높이 들어 어, 보고 깨닫고 또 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은 바로 주제 성구에 있는 말씀인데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그래서 이번 그 오 일 동안의 주제, 주제가 그 제목에 보면은 그 날마다 제목에 보면은 끝에 보라, 보라, 보라 이렇게 쭉 보라의 그 단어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우리가 봐야 한다는 거죠. 오늘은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은 질문이 네 개가 나옵니다. 질문이 네 개가 나와요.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닫지 못하였느냐. 이렇게 질문 네 가지를 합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이십팔 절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또다시 질문을 던져요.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전능하신 또 모든 것을 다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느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에, 질문을 던지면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함을 고백하면서 이십이 절에 보면은 그는 땅 위 궁창에 앉으시니, 앉으시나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하나님과 인간을 비교하고 있는데요. 어, 비교가 되질 않는 거지요.
바로 어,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다고 하는 이 말 속에 하나님과 비교할 때에 그 비교 자체가 되질 않습니다. 어, 정탐꾼들이 이제 정탐을 한 다음에, 가나안 땅을 정탐한 다음에 이제 보고하기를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어, 네피림 후손의 아낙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이렇게 이제 보고를 합니다. 바로 이제 보고를 할 때에, 정탐꾼들이 보고를 할 때에 에, 그들과 비교해 볼 때 우리는 메뚜기 같다라고 어, 자신들을 에, 그야말로 어, 그 천하게 그리고 약하게 그리고 대적할 수 없는 비교가 되지 않는 에, 자신들의 그 처지를 에, 이제 보고하는 거지요. 에, 그런데 이 오늘 이 본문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은 에, 그 정탐꾼들이 보고하는 열등감에 의한 보고가 보고, 보고에서 메뚜기 같다고 하는 그 말과 전혀 다릅니다. 다시 얘기해서 살아계신 그 하나님, 전능하신 그 하나님과 인간들을 비교해 볼 때 그 자체가 비교 자체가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메뚜기 같다고 이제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가 하늘을 차일같이 펴, 펴셨으며 하늘을 그 막같이 피시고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 하늘을 펼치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하늘을 차일같이 펴셨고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다고 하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이루실 때 그 하늘도 그렇게 펴셨다는 얘기입니다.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욥기서 구 장에서 말씀을 하는데요. 또 시편 백사 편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께서 옷을 입은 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이렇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펼치시는 그런 말씀을 시편 백사 편에서 확인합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에 보면은, 그러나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그 하나님과 비교하려고 하는 그러한 교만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은 귀인들을 폐하시며 또 세상의 사다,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그 이유가 뭐냐면 이 귀인들은, 귀인들은 교만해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사사들, 세상에서 그 일들을 이루어가면서 또 그 모든 일들을 주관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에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그 모든 것을 맡기고 나가야 되는데, 뭐 하나님 상관없다는 거죠. 얼마든지 내가 이 세상에서 높은 자고 세상을 주관하고 그리고 세상은 내 마음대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자들이 바로 이십삼 절의 귀인들, 사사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에 대해서 이십사 절에 보면은 그들은 겨우 심기고, 이제 겨우자가 계속 들어갑니다. 그들은 겨우 심기고 겨우 뿌려졌으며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겨우, 겨우라고 하는 단어를 에, 그 사용을 합니다. 에, 심겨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뿌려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뿌리를 깊이 내렸다고 생각을 하는데, 곧 하나님이 입김을 부시니, 하나님이 입김을 부시니 그들은 말라 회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도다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십삼 절에 교만한 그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에 심겨졌고 뿌려졌고 또 뿌리를 깊이 박았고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데 내 위치 속에서 나는 누구도 두렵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그 교만한 자들에게 겨우 심겨졌고 뿌려졌고 겨우 뿌려졌고 겨우 땅에 뿌리를 박은 것에 불과하다는 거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게 나는 이렇다, 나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 나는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아도 얼마든지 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어느 누구도 없습니다. 겨우입니다. 겨우 심겼고 겨우 뿌려졌고 겨우 땅에 뿌리를 박은 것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입김을 부시니까 그들은 말라 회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도다, 먼지 같도다 하는 거지요.
그렇습니다. 어, 시편 어, 팔십삼 편 십삼 절에 보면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건물 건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리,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해서 이제 고백하는 내용인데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어, 교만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는 높이며 믿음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그러면, 그러면 전능하신 분이 어떤 분이신가? 이십오 절에 우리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자, 이 말씀에 보면 거룩하시니, 거룩하시니 우리 하나님은 구별되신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하나님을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나님을 비교해서 그와 동등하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감히 누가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십삼 절에서 귀인들, 사사들이 교만하고 그리고 자신들이 모든 것을 다 주관하고 그리고 본인의 손안에 이 모든 것이 돌아간다고 생각하는 그들, 그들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 그 말씀 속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요. 초개 같다, 먼지 같다. 그들을 어떻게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겠는가 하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누구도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위인이라고 할지라도 또 오늘날의 그 어떤 정치의 그 힘을 가진 그 어떤 누구라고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를 동등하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감히 하나님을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이사야 사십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을 그에게 비기겠느냐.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는 존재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날의 진화론 또 공산주의 다 하나님과 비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비교해서 하나님 따위는 또 하나님의 뭐 말씀이라고 하는 성경 따위는 비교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거죠. 그리고 그 어떤 그러한 그 정치적인 영향력도 공산주의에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렇게들 얘기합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가? 이십육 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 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아멘. 예. 너희는 눈을 들어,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말씀하고 있어요. 자, 우리는 그냥 표면, 일상적인 그리고 상식적인 그러한 면에서 세상을 보고 판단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높이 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어떤 뜻입니까? 보는 것만 보지 말고 더 어, 높은 것을 보려면 눈을 높이 들어야 된다는 거죠. 눈을 높이 든다고 하는 것은 그냥, 그냥 표면적인 것만 보지 아니하고 그 이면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상식적인 그 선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상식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그 일들을 봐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볼 때 표면적으로 보지 아니하고 이 성경을 보면서 예수님을 보게 되고, 그리고 이 말씀 속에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봐야 합니다. 그래서 눈을 높이 들어 관점을 또 그냥 보는 상식적인 관점이 아니라 그 이상의 관점으로 보는 가운데 이 모든 것을 누가 창조하였나 봐라. 이 모든 피조물들이 저절로 진화돼서 한 점에서부터 우주가 그 형성이 되고 또 아메바에서부터 시작해서 오늘날의 인간이 됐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생각에 빠지지 아니하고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봐라, 분명히 봐라 말씀하고 있지요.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 모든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피조물들을 지으시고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그 창조하신 그 피조물의 그 세계는 그야말로 오묘한, 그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리고 너무나도 치밀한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어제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마는 우리 지구가 구성되어 있는 그 이 지구의 내핵과 외핵 그리고 표면, 이런 지구의 형성 속에서 자기장이 그 이제 발하게 되고, 그 자기장을 통해서 오늘날의 지구를 유지하게 하는, 또 보호해 주시는 그런 세심한 하나님의 역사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도 빠짐이 없다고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이루시는 그 일들을 보시면서 시편 백사십칠 편 사 절에 보면은 그가 별들의 수열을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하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 주님께서 다 보고 계시는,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다 이름을 부르시는 거예요. 또한 우리도 우리도 우리 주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의 이름을 부르고 계시고, 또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동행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운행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운행, 동행, 함께 하심, 역사하심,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치고 있고요. 또 이러한 은혜 속에서 살아갈 때마다 창조하신 그 하나님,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봐라, 보라 보면서 찬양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